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눅스마스터 2급 2차 강좌 시간입니다. 강의를 맡은 강사 윤영애이고요. 이번 시간은 기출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이고요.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 운영 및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chmod 명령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는 것은 chmod 명령은 파일 또는 디렉토리의 접근 허가권을 변경시키는 명령어예요. 자, 1번 파일이나 디렉토리의 소유권 및 그룹 소유권을 변경하는 명령어이다. 자, 그룹 소유권 아니고요. 접근 허가권입니다. 16진수의 값을 사용하는 숫자 모드로 지정한다. 숫자 모드로 지정하는 거 맞는데 16진수 아니고 8진수로 합니다. 자, 문자 모드에서 권한의 표시는 RMX. 자, RMX가 아니라 read는 R, 읽을 수 있는 건 수정 모드는 write, 그 다음 실행 모드는 X. 그래서 RWX이다. 이래야지 맞는 거고요. 자, 4번 파일이나 디렉토리의 접근 허가권을 설정하는 명령이다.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을 4번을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다음 CHGRP, 예, change group 이 정도의 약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옵션 중 하위 디렉토리를 포함해서 디렉토리 내부의 모든 파일의 그룹 소유권, 예, 그룹 소유권을 IHD로 변경할 때 사용하는 옵션 물어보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알맞는 것은, 자, CHGRP는 자, change group, change group의 어떻게 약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파일이나 디렉토리의 소유 그룹을 변경, change, 변경하는 그런 명령어이고요. CHOWN이라고 하는 명령어도 있어요. 예, CHOWN은 이거는 change, 뭐 owner 뭐 요 정도로 볼 수 있겠고, 소유자, 소유 그룹 모두 소유자, 그 다음에 소유 그룹 모두 변경할 수 있는 거에 비해서 CHGRG는 그룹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게 차이점이고요. 자, 일단 우리의 답은 하위 디렉토리까지 라는 옵션은 바로 마이너스 large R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답 3번이고요.
자, 3번입니다. 다음 디렉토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자, 1번 사용자 소유권과 그룹 소유권 모두 root이다. 자, 여기 밑에를 보시면 디렉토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일단 ls-ld tmp라는 디렉토리를 ls-ld라는 옵션으로 조사를 했더니 다음과 같은 그런 그 결과창을 제시했어요. 우리가 ls라는 것은 이제 list up 시키는데 그 마이너스 L은 리스트 보기로 나오는 것이고 D는 디렉토리만 보게 하는 옵션입니다. 자, 이때 사용자 소유권과 소유 그룹권 모두 소유권 모두 root이다. 예, 맞습니다. root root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set UID랑 set GID가 설정되어 있다. 자, 이게 틀린 답으로 선택이 되는데, 자, 이유는 우리가 특수 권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수 권한. 자, 특수 권한은 set UID, set GID를 이용해서 특수 권한을 만들 수 있어요. 그때 그 set UID가 설정된 파일을 실행할 때 파일 소유권 권한을 얻어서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건데 그 chmod라는 그 명령어로 바꿀 수가 있는데, 자, 어쨌건 이런 set UID랑 set GID를 이용해서 특수 권한을 하면 이렇게 list up 시켰을 때 small s나 large s가 표시되는데 여긴 지금 t로 표시되고 있죠. 그러니까 set UID, set GID가 그 실행, 그 설정이 되었다라는 말이 지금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실행 파일에 set UID가 설정되면 소문자 S. 이건 실행 파일. 실행 파일이 아닌 경우에 set UID가 설정되면 대문자 S. 요거 대문자, 요거 소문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따라서 2번을 틀린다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4번입니다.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 자, 여기 잘 보시면 요거죠, 요거. 자, ls-l 하고 documentation이라는 것을 ls-l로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list up을 시켜줬고요. 다시 한번 여기에다가 chow, change owner죠. own으로 명령을 내렸어요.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chown은 소유자와 소유 그룹을 변경시키는 그룹이에요. 자, 이때 여기에 보면 좀 전에 jpark S7 요게 소유자, 자, 그 다음에 소유 그룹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 이쪽이 전부 그룹 쪽이 전부 어떻게 됐냐면 root로 나왔어요. 그것은 지금 변경시켰다는 거죠. 소유자와 소유 그룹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를 위해서 변경했을 때 지금 여기에 보면 답은 마이너스 R인데 하위 디렉토리를 포함해서 소유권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자, 따라서 4번의 답은 4를 마이너스 large R 이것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다음 umask 옵션 중 umask 값을 문자로 표시하려고 할 때 알맞는 것. 자, 그럼 umask는 어떤 명령이냐? 자, 새로 생성되는 파일 또는 디렉토리의 기본 허가권 값을 지정을 합니다. 지정. 자, 파일 그 다음에 디렉토리의 기본 권한은 이런데 파일이나 디렉토리 생성 시 기본 권한 값에서 umask 값을 뺀 값을 기본 허가권에 설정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umask는 022예요. 그래서 022를 빼면 644 이게 디폴트 권한이 되고요. 디렉토리는 7, 여기에서 022를 빼면 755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파일을 만들 때 그 다음에 디렉토리를 만들 때 이렇게 기본 권한 값이 이렇게 설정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을 그 umask라는 그 명령어를 이용해서 문자로 표시하려면 마이너스 s 여기 써 있죠? 마이너스 s 옵션을 집어넣으면 문자로 umask 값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5번의 답은 1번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6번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 자, 괄호를 읽어보죠. 리눅스 커널 2.4 버전부터 모모 파일 시스템 기능이 있는 ext3를 사용하였고 시스템의 충돌이 발생하거나 전원 문제가 발생된 경우에 데이터 복구 확률을 높여준다. 자, 여러분들 ext3 그 리눅스의 대표적인 파일 시스템 중에 하나이고 ext3 하면 바로 journaling 시스템이 시작된 그런 파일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6번의 답은 1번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다음 중 파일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자, PROC는 리눅스 기본 디렉토리죠. 리눅스에서 사용하는 가상 파일 시스템으로 커널과 관련된 데이터를 담는 영역이다. 자, 맞는 얘기이고요. 자, SYSV는 시스템 V, 자, coherent 파일 시스템을 리눅스에서 구현한 파일 시스템이다. 예, 맞는 얘기라고 합니다. 자, NCPFS는 자, 노벨 넷웨어에서 사용하는 네트워크 파일 시스템인 NCP 프로토콜을 구현한 파일 시스템이다. 맞는 얘기고요. 자, 4번. 자, MS-DOS, UMS-DOS 파일 시스템은 윈도우에서 MS-DOS 파일 시스템을 확장해서 만든 것, UID, GUID, POSIX 허가권, 특수 파일 등을 지원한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윈도우에서 MS-DOS 파일 시스템을 확장한다. 자, 윈도우에서 MS-DOS 시스템을 확장한 게 아니라 리눅스에서, 이래야지 좀 말이 되죠. 예. 자, MS-DOS 파일 시스템은요, 리눅스에서 사용되는 확장 도스 파일 시스템입니다. 자, 긴 파일 이름, 그 다음에 여기 써 있는 UID, GID, POSIX 허가권, 특수 파일, 이것을 기능을 할 수 있게 만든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7번의 답은 4번, 요 윈도우라 했기 때문에 틀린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다음은 윈도우의 파일 시스템 FAT32를 읽기 모드로 그 MNT라는 디렉토리에 mount할 때 mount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괄호 안에 들어갈 것으로 알맞는 것은, 자, 답은 일단 1번인데요. 자, 우리가 그 mount라고 하는 요 명령어에 그 옵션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마이너스 T는 파일 시스템의 타입을 선택할 수 있는데 답은 VFAT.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 O 같은 경우는 그 RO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 옵션 중에 RO의 의미는 읽기 전용으로 mount 하고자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읽기 모드로 여기에 mount 하려고 한다. 그래서 RO를 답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 VFAT는 윈도우 파일 시스템을 VFAT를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윈도우의 파일 시스템인 이것을 그러니까 VFAT, 그 다음 읽기 모드로 그래서 RO. 그래서 8번의 답은 1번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자, fdisk 옵션. 파티션을 나누는 거죠. 자, 파티션의 크기를 출력하려고 할 때 사용하는 옵션으로 알맞는 것은, 예, 답은 마이너스 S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9번의 답은 3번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10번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입니다. 자, fsck 명령으로 리눅스 파일 시스템을 검사하고 수리하는 명령어입니다. 얘는 fsck 명령은 손상된 디렉토리나 파일을 수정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이고요. 임시로 이 디렉토리의 작업을 수행하고 정상적인 복구되면 사라진다. 그래서 이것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fsck라는 명령어는 lost plus found라는 디렉토리를 임시로 작업하는, 그러니까 같이 fsck라는 명령과 lost plus found라는 요 디렉토리를 짝으로 암기하셔야 되겠습니다. 답은 2번이고요. 자, 11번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은, 자, 뭐뭇은 버클리 대학의 빌 조이, 빌 조이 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VI 생각나셔야 되겠고요. 개발한 것으로 C 언어를 기반으로 한다. 예, 벌써 답이 나온 것 같아요. C 언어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강력한 프로그램의 작성을 가지고 있고 history, aliasing, 작업 제어 등의 유용한 기능을 포함한다. 답은 바로 C쉘입니다. C쉘. 그래서 11번의 답은 2번 CSH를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다음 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1번 커널에서 분리된 별도의 프로그램이 이어서 다양한 종류의 쉘이 존재한다. 예, 맞는 얘기죠.
3번 볼게요. 리눅스에서는 KSH, CSH 계열의 장점을 결합한 bash를 표준으로 하고 있다. 예, 이것도 맞는 얘기이고요. 자, Korn shell은 AT&T사의 데이비드 콘이 개발하였다. 맞습니다. 그럼 2번이 왜 틀렸는지 볼게요. 자, 2번 사용자가 로그인 shell을 일시적으로 변경하려면 CSH 명령을 사용한다. 자, CSH 명령은 현재 사용 중인 shell을 일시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은 bin 밑에 그 다음에 bash 또는 bin 밑에 그 다음에 sh 등을 실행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csh 명령을 사용한다 했기 때문에 얘를 틀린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얘는 기본 사용 shell을 변경하는 명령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 변경은 다음과 같은 shell에서 요렇게 실행하면 일시적 shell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2번의 답은 2번을 틀린 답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13번입니다. shell의 환경 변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프롬프트 변경, path 변경과 같이 shell의 환경을 정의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변수가 환경 변수 맞고요. 자, 미리 예약된 변수명을 사용합니다. Bash에서 소문자로 된 변수로 구성되어 있다. 자, 소문자, 환경 변수는 전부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설정된 전체 환경 변수의 값은 env 명령으로 확인 가능하다. 맞고요. 자, 몇 개만 보면 path, 우리가 소위 말하면 path가 설정된 그런 경로를 검색할 수 있고, 그죠? 예, 홈, 대문자 홈, 대문자 home은 사용자의 홈 디렉터리의 절대 경로를 확인할 수 있고, 자, 호스트 대문자입니다. Hostname, hostname은 호스트명, 그 다음에 대문자 user, 사용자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환경 변수들이 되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다음 중 shell 사용시 기본으로 지원되는 언어를 확인한다. 언어, language죠? 예, 답은 3번. 에코는 이제 그 출력으로 뿌려주는 거고요. 그래서 달러 lang 이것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15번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 뭐뭐는 몇몇 응용 프로그램들이 시작할 때 필요한 스크립트가 위치하는 디렉토리이다. 보통 etc 밑에 profile에서 호출이 되고 일본 사용자의 alias 설정 등과 관련된 스크립트가 존재한다. 답은 etc 밑에 profile.d라는 파일이라고 합니다. 자, 15번의 답은 3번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16번입니다. 자, history 파일의 스택 크기를 변경하려고 할 때 그 사용하는 환경 변수로 알맞는 것. 그래서 답은 hist size를 의미하는 history size 의미하는 hist size가 답이 되겠습니다. 16번의 답은 1번이고요. 자, 17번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 자, 여기 보면 echo ps1. 자, PS1은 이제 shell prompt의 모양을 결정하는 그런 환경 변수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면 요게 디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폴트가 나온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PS1이라고 하는 환경 변수에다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답은 지금 4번인데요. 대문자도 있고 소문자도 있어요. 한번 보면 소문자 W는 현재 디렉토리의 전체 절도 경로를 모두 표시한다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지금 슬래시 그 root 밑에 var 밑에 로그 전체 경로를 다 표시하는 것이고, 대문자는 현재 디렉토리만 이렇게 바꿔주는 명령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을 우리는 요 4번으로 답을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18번입니다. Bash에서 사용자가 로그인한 후 일정 시간 동안 작업을 하지 않을 경우에 로그아웃 시키는 환경 변수. 답은 타임아웃. 여기 이제 타임을 줄였겠죠? 그래서 18번의 답은 2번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19번 다음 중 실행 중인 프로세스에 할당되는 번호를 의미하는 항목으로 알맞는 것은, 자, 프로그램 아이디 또는 프로세스 아이디 이런 식으로 줄여서 19번의 답은 2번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20번 웹서버의 프로세스의 가동 유무를 확인하기 위한 명령어로 알맞는 것. 자, 일단 process status, 그래서 프로세스 상태를 지금 확인하는 명령어가 PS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어요. 자, A는 다른 사용자의 프로세스도 확인해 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자, XE는 로그인 상태에 있는 동안 완료되지 않은 프로세스들도 보여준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PSAX는 많이 쓰이는 것이고, 자, 파이프 들어갔습니다. 그때 HTTPD라는 글자가 있는 것만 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 HTTPD 프로세스 가동 유무를 확인하기 위한 명령으로 알맞는 것은, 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21번입니다. 다음 중 프로세스 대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명령어로 알맞는 것은, 자, 밑에 제가 좀 써놨습니다. jobs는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는 작업 목록, 작업번호, 상태 명령어를 보여주는 리눅스 명령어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 jobs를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이에요. 다음은 .txt로 끝나는 파일들에 대한 허가권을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change mode, 그래서 chmod. 자, 모든 사용자들에 대해서 읽기 권한만 설정하려고 합니다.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은, 자, 읽기는 뭐죠? read죠. read. 예, 설정은 플러스로 하셔야 되고 모든 사용자, 그래서 A에다가 플러스 R 이렇게 하시면 질문에서 의미하는 그러한 권한이 설정이 되겠습니다. 자, 23번입니다. 서비스 daemon을 구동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여기서 1, 2, 3, 4번 보기가 있는데 이 4번이 틀린 이유는 여기가 R.C, rc.d가 아니라 init.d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4번을 틀린 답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이에요. 실행 중인 각 프로세스의 명령행 인자를 포함한 정보를 트리 구조로 출력하는 방법으로 알맞는 것은, 자, 우리가 요 pstree라는 명령어를 하면은 이렇게 쫙 트리 모양으로 프로세스 모양을 보여주는데 마이너스 a 옵션을 하면 여기에 보면 그 인자까지, argument까지 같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24번의 답은 3번을 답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25번이에요. 프로세스 식별 번호가 345, 346, 347인 프로세스를 강제 종료하는 명령으로 알맞는 것. 여기서 강제 종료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들 키포인트를 두시고, 일단 프로세스를 죽이는 것은 킬이에요. 근데 강제 종료는 마이너스 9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인데 이 345, 346, 347을 의미하는 게 이렇게 콤마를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정규 표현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겠죠. 자, 25번의 답은 3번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26번입니다. 백그라운드 프로세스로 명령을 실행할 때 사용자가 로그 아웃하거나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터미널이 닫히더라도 계속적으로 작업이 수행될 수 있도록 하는 명령으로 알맞는 것. 자, 답은 nohup인데요. 자, nohup 명령어는 리눅스에서 프로세스를 실행한 터미널의 세션 연결이 끊어지더라도 지속적으로 동작할 수 있게 해주는 명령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26번의 답은 4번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27번입니다. 자, cron. 자, cron을 이용해서 자, 매년 매번이라는 게 들어갔어요. 1월부터 10월까지 두 달 주기로 1일 날 1입니다. 오전 7시 시간입니다. 정각에. 자, bin 밑에 요런 파일을 스크립트를 실행하는 것으로 알맞는 것. 자, 일단 cron이라는 명령에서 요 앞에 그 보기들이 의미하는 게 일단 맨 앞에 분이 나와요. 그 다음에 분이 나오고, 자, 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월, 자, 글자가 월, 요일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분이 뭐냐면 정각입니다. 그냥 정각. 그러니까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0으로 나와야 되겠고요. 자, 7시 정각이에요. 그러니까 7, 7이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1, 지금 1일이라고 그랬어요. 1일. 자, 그러니까 071 됐고요. 그 다음에 월은 1월부터 10월까지 두 달 주기. 그래서 1월부터 10월까지 슬래시 2 하면 요게 두 달 주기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일은 그냥 없죠. 여기 없기 때문에 여기 asterisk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실행할 파일을 이렇게 써줍니다. 따라서 27번의 답은 2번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28번입니다. 다음 중 프로세스 상태를 확인하는 명령어로 틀린 것은, 자, 여기에 보면 자, 일단 답이 표시가 안 돼서 제가 답을 다시 표시해서 들어왔고요. 기본적으로 process state, pstree, 그 다음에 top은 프로세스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명령어인데 pstop이라는 명령어는 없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top 한번 확인해 보면 실시간 프로세스를 출력해 주는 명령어이고, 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u 굉장히 많은 옵션들, 마이너스 u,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 마이너스 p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요. 마이너스 n은 지정한 숫자만큼 화면 출력 갱신한 후 사용하는 명령어이고, 지정한 사용자의 프로세스를 모니터링, 마이너스 u, 마이너스 b는 출력 결과를 파일이나 다른 프로그램으로 전달, 마이너스 d는 화면 갱신 주기를 초단위로 설정, 마이너스 p는 지정한 PID 프로세스를 모니터링, 뭐 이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답은 4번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29번입니다. 다음 중 유닉스 계열 시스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편집기로서, 벌써 답 나왔죠? 예, 76년 빌 조이 하면 생각나는 거 뭐라고요?